안녕하세요. 저희는 마포청소년문화의집 과학창의온 멘토 고재윤입니다. 저희 과학창의온은 마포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마포청소년 사이언스 월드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과학창의온은 초등학생들이 읽어보면 좋을 과학도서를 저희 멘토들이 재해석하여 흥미롭게 시청할 수 있는 북튜브 영상을 제작, 배포하는 교육봉사 프로그램입니다. 저희는 출판사 국수의 로로로 초등과학이라는 책을 소개할 것이고 저는 육 학년을 맡았습니다. 자, 이제 저와 함께 과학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? 저는 육 학년 교육과정 중 전기와 자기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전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전기란 전하와 관련된 현상의 총칭입니다. 그 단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암페어는 전류의 세기를 나타내고 과학자인 암페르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. 볼트는 전압을 나타내고 과학자인 볼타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옴은 저항을 나타내고 과학자인 옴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. 이 세 가지 단위를 들었을 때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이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 폭포를 예로 들겠습니다. 암페어는 흐르는 물의 양을 뜻하고 볼트는 그 폭포의 높이, 또 옴은 물의 이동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뜻합니다. 이제 단위들을 알아봤으니 회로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회로의 직렬 연결은 전지의 직렬 연결과 전구의 직렬 연결로 나눌 수 있는데, 전지는 직렬 연결을 할수록 세기가 강해지지만 전구는 직렬 연결을 할수록 세기가 약해집니다. 또 병렬 연결에도 전지와 전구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. 전지는 병렬 연결을 할수록 세기가 약해지지만 전구는 병렬 연결을 할수록 세기가 강해집니다.